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짬뽕 먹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자, 일반 짬뽕입니다. 그냥 이름 없는 클래식 짬뽕 플러스 크림 새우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이만 이천 원 이렇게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 것 같고요. 그럼 사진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, 오늘은 또 이제 원래 칠리 새우를 제일 좋아하지만 크림 새우가 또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아, 일단은 뭐 이렇게 약간 양념이 잘 스며든 오징어부터 한입 먹어주겠습니다. 음, 음, 오징어 맛. 근데 이 집이 좀 잘하는 집이긴 하죠. 근데 가끔 내가 물어보더라, 누가 맨날 짬뽕 같은 데서 시키냐고. 그건 아닙니다. 그 날마다 다 달라요. 국물 맛이 다른 짬뽕, 불맛이 나는 짬뽕, 싸고 맛있는 짬뽕, 싼맛 나는 짬뽕, 그런 다 달라요. 음. 봉지라면 짬뽕 먹냐고요? 아니요. 자, 라면으로 파는 짬뽕 있죠? 그건 짬뽕 아닙니다. 밀키트도 짬뽕 아니에요. 무조건 직접 해서 먹는 게 짬뽕이지. 그건 그냥 짬뽕 흉내를 내는 애들이야. 봉지라면 신라면, 너구리, 끝. 음. 와. 그리고 컵라면은 육개장. 음. 아니 근데 클래식, 클래식 새우인데 클래식 짬뽕인데 이렇게 건더기가 많은 게 말이 되나? 아니 좀 가격이 오늘 좀 해잔데? 음. 네, 식상을 배고 있습니다. 일단 크림새우는 어떤 맛이냐? 칠리새우랑 다른 맛인 게 약간 레몬 소스가 있어요. 레몬 느낌? 그런 느낌이라서 새콤달콤하니 맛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음. 그 레몬에 레몬 맛도 느껴지고 새콤달콤해요. 안 느끼해. 아, 맛있다. 음. 단무지는 있는데 제가 잘 안 먹습니다. 여기 있긴 한데 전 많이 먹어야 단무지 두 개. 현재 방송상 최고 기록은 세 개입니다. 근데 맛없는 거 먹을수록 많이 먹어요. 맛있으면 단무지 안 먹지. 음. 음. 맞아, 단무지는 짜장면에 올려 <clears throat> 짜장면에 올려서 짬뽕엔 딱히 안 어울린, 안 어울린 것 같은데. 아, 새우 그리고 오동통이에요. 여기가 오늘 배달이 엄청 빨리 왔어. 짬뽕을 열어보니까 뜨거워. 따뜻하다를 넘어서 뜨거웠습니다. 요즘 참 라이더들이 아주 아주 빨라. 음. 거의 뭐 번개맨들인데? 아, 진짜 빨리 오더라 요즘은. 자, 이제 저는 뭔가 하나하나 끝내는 스타일. 새우는 조금만 이따 먹을게요. 하나씩 클리어하는 맛. 음. 오징어도 하나 먹어주고. 근데 일단 이 집은 하나도 안 매워요. 그게 좀 좋습니다. 아.
매운 거는 다음날 배 아프잖아. 인정? 언제나 짬뽕. 근데 오랜만에 먹, 먹는 거야 이거. 나름 저번 주 수요일에 먹었으니까 좀 팔 일 됐어, 팔 일. 음. 와. 어제 먹으려 했었는데 제가 밥을 너무 늦게 먹어가지고 배가 덜 부른 상태에서 먹으면 맛없잖아, 짬뽕이. 그래서 참았습니다, 어제는. 어제 참기 힘들었어요. 아이, 양파 싫어. 저리가 임마. 아니 뭐 저 야채는 왜 나중에 고기 먹는 애들이 고기들이 저거 먹고 자라겠지. 그쵸? 밥 안 말아 먹어요. 밥 말아 먹을 거면 짬뽕밥을 시켰지 않았을까? 크림새우 조금만 이따 기다려주세요. 근데 면부터 다 먹는 스타일이라 제가 뭔가 그게 하나하나 먹어야 돼. 하나 끝내고 이제 이거 먹어야지. 하나 먹고 이거 이제 먹어야지. 그런 먹 습관이 있어서. 짬뽕 이게 보니까 저번에 화질이 안 좋더라고. 그게 검정색이 있으니까 빛 반사가 돼가지고 좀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그릇을 이쁘게 담았어요. 여기는 불맛 나는데 약간 고추장, 고춧가루 느낌? 그, 그렇게 맵지가 않아요. 음. 이제 뭐 센 거 안, 안 쓴 듯? 조미료? 음. 아니 도대체 그냥 짬뽕에 이 꽃게랑 새우를 넣어주는 집이 어딨나. 아니 진짜인데 그냥 짬뽕인데?
근데 아마 측정은 맞을 거예요. 왜냐면은 크림새우가 이만 사천 원에 치면은 절반 피스를 주는 거죠. 그러니까 대충 한 만 이천 원에 짬뽕 지금 만 원이거든. 사실, 사실상 짬뽕이 만 원이거든 지금. 만 원어치 이 정도는 넣어줄만 하죠. 음. 중식은 좀 장인들이 많아. 진짜 그 하루 종일 주방장에 있는 분들. 그런 분들한테 먹어야 맛있습니다. 체인점보다는 약간 장인 초대석에 나올 만한 분들이 잘 만들어요. 자, 새우랑 게 남았네요. 짬뽕 안 질리냐고요? 너 밥 먹을 때 밥 질려? 라면 질려? 알잖아. 아, 누가 보면 밥 질려서 이제 더는 못 먹겠어 그러지 않잖아. 면을 되게 좋아해. 면이랑 닭을 되게 좋아합니다. 치킨보다는. 저는 국물 쫙 빼주고 머리 뜯어주고. 조심해야 돼. 이거 국물이 튀어나오면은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자, 이 끝부분 꼬다리 여기만 잘 빼서 먹어주면 됩니다. 튀겼네, 씨. 나름 잘 했지만. 와. 언제나 말하지만 짬뽕은 다 다르다. 예? 불맛이 좋은 짬뽕, 시원한 짬뽕, 싼 맛에 먹는 짬뽕 다 달라요. 근데 제가 만약에 비싼 돈 주고 먹을 거다, 그럼 시원한 짬뽕을 먹겠습니다. 여기 딱 가격 대비 잘 하는 집, 진짜 문제 하나도 없고 잘하고 배달 빠르고. 자, 게 먹겠습니다. 살 오동통하죠? 음.
맛있다. 자, 이제 국물은 잘 안 먹으니까 이제 마무리 좀 하고요. 이제 국물 이미 덜어놨기 때문에 국물도 진짜 많이 준 게 국물 덜어온 겁니다. 지금 국물도 지금, 지금 덜어 놓은 거야. 이거 아직 삼분의 일 덜어왔는데 이 정도야. <laughs> 많이도 주네 진짜. 자, 이제 크림새우 먹어보겠습니다. 다는 못 먹을 것 같고 한 두 피스 정도 먹을 것 같은데 적당히 먹겠습니다. 언제나 너무 배부르면 무거워. 자, 보이나 우리 크림새우 이 레몬 향이 살살 나거든요. 음, 새콤달콤한 레몬 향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어. 음. 제가 꼬리는 잘 안 먹어요. 음. 와, 새우. 오동통이야, 오동통. 새우가 크다. 음. 아, 붕어빵 꼬리부터 먹습니다. 아. 자, 이때 이 크림새우 먹고 살짝 느끼해질 때, 이때 뭐가 필요해요? 짬뽕 국물. 아주 좋아요. 자, 마지막 크림새우 먹어볼까요? 이번에는 이 녀석을 먹겠습니다. 자, 이 친구로 조금 이제 한번 뭐 단면 한번 보여줘야 되나? 아휴. 음. 대충 그래요 그냥.
음, 음, 맛있다. 오늘은 되게 신기한 게 <clears throat> 원래 세트가 없었거든? 근데 나와서 먹은 거예요. 잘 만들었다, 세트. 음. 아, 이 정도. 국물은 많이 안 먹습니다. 많이 먹어서 좋을 거 없잖아. 볶음 짬뽕 별로 안 좋아해요. 끝. 아, 오늘 맛있게 먹었네요. 남은 거 이제 이거는 다 버리고요. 따로 이제 덜어놓은 국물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내일 간장 계란밥 플러스 이 에어프라이기에 넣은 크림새우 먹으면은 아, 이만 이천 원에 두 끼를 먹는 거죠. 이렇게 오늘 맛있게, 우리 항상 요즘 짬뽕맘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. 보기 좋아요. 조-, 조만간 세계 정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우리 다들 짬뽕 한 그릇 맛있게 하시고 노카는 여기까지.